안녕하세요. 전문손해사정사무소 대표손해사정사 장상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인공관절 수술 후유장해 보험금 청구와 분쟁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무릎, 고관절, 팔꿈치 같은 주요 관절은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부위인데요. 이 부위의 손상이 심해져서 인공관절 수술까지 받게 되면 보험금 청구 과정에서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섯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인공관절 수술과 보험 보상 구조. 먼저 인공관절 치환술은 손상된 관절을 금속이나 세라믹 같은 인공재질로 대체하는 수술입니다. 주로 무릎, 고관절, 주관절에서 시행되죠. 보험에서는 원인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 상해 후유장해 특약입니다. 교통사고나 낙상사고처럼 급격하고 우연한 외부 요인으로 관절이 손상된 경우 상해로 인정됩니다. 이 경우 보험금 지급률이 높습니다. 둘째, 질병 후유장해 특약입니다. 관절염이나 골다공증 같은 만성질환 때문에 관절이 손상된 경우 질병으로 분류됩니다. 이때는 보상금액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따라서 사고인지 질병인지 구분이 보험금 규모를 결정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약관 변화에 따른 지급률 차이. 보험금 지급률은 약관 적용 시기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전 약관에서는 삼 대 관절 중 하나의 기능을 완전히 잃었을 때 삼십 퍼센트 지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쪽 관절만 수술해도 삼십 퍼센트, 양측 수술 시 육십 퍼센트까지 인정됐습니다. 이 경우에는 장애 지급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 납입면제 대상이 되는 경우도 있었죠. 하지만 이천십팔 년 사월 이후 약관부터는 지급률이 낮아졌습니다. 한쪽은 이십 퍼센트, 양쪽은 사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예전보다 십 퍼센트 줄었지만 양측 수술은 여전히 높은 지급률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같은 수술이라도 가입 시점에 따라 수천만 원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 기왕증 감액과 분쟁 포인트. 세 번째는 기왕증 감액 문제입니다. 기왕증이란 기존에 있던 질환이나 손상이 사고 결과에 영향을 미친 경우 보험사가 보험금을 줄이는 제도입니다. 약관은 시기에 따라 달라졌습니다. 이천십 년 삼월 이전 약관은 기왕증 감액이 명확히 가능했습니다. 이천십 년 사월부터 이천십사 년 삼월까지 약관은 기왕증 관련 문구가 삭제되어 감액 근거가 약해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이후 약관은 척추에 한해서만 기왕증 고려 가능, 무릎이나 고관절은 제외됩니다.
보험사들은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감액을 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와 기존 질환의 인과관계를 명확히 구분하고 의학적 증빙 자료를 제시하면 전액 지급도 가능합니다. 사. 스테로이드 부작용과 무혈성 괴사. 네 번째는 특수한 경우인데요. 바로 스테로이드 장기 복용으로 인한 무혈성 괴사입니다. 스테로이드는 강력한 항염제로 자주 쓰이지만 장기간 복용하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인공관절 수술을 받게 되는데 과연 질병일까요? 상해일까요? 상해로 인정받으려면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급격성, 부작용을 예측하지 못했다면 인정됩니다. 둘째, 우연성, 환자가 원하지 않은 결과이므로 인정됩니다. 셋째, 외래성, 약물은 외부에서 들어온 것이므로 외래성 충족됩니다. 따라서 무혈성 괴사도 상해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 이 경우는 반드시 처방 기록, 진단서, 당시 의사 설명 여부 같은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오. 실제 사례와 실무 팁. 마지막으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고객님이 마트에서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팔꿈치를 크게 다쳤습니다. 결국 주관절, 인공관절 수술과 인대 재건술까지 받았는데요. 보험사는 나이가 육십 세 이상이고 골밀도 문제가 있다며 기왕증 감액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확인한 결과 이분의 약관은 이천십사 년 이후였고 초진 진단서와 사고 경위가 명확했습니다. 결국 감액 없이 보험금 전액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인공관절 수술비 특약입니다. 이 특약은 주요 관절 치환술 시 별도로 추가 지급되는 담보인데요. 일부 담당자는 이 담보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약관을 꼼꼼히 확인해서 누락된 보험금이 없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오늘은 인공관절 수술, 후유장해 보험금 청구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사고인지 질병인지 구분. 둘째, 약관 시기 확인. 셋째, 기왕증 감액 여부. 넷째, 증빙자료 준비. 이 네 가지를 정확히 준비하면 보험금 분쟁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 과정이 복잡하고 보험사와의 해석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조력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저는 전문손해사정사무소 대표 손해사정사 장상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보험금 문제로 어려움이 있다면 무료 상담 공일공 칠삼구이 공공오삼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